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이제 4월 중순입니다. 한참들 바쁘시죠? 주말이면 아마 농막 농장에 가신다고 바쁘실 것 같아요. 저희 강화농장 구독하시는 여러분들, 여름날은 아직이지만 봄날 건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팁은 하늘마라고 하는 거, 황금마라고도 하고 열매마라고 하는 거, 이 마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오늘 이야기할 겁니다. 이거 나중에 보시겠지만 얘가 이렇게 울타리처럼 타고 올라와서 여기서 딸 거예요. 따먹는 마이죠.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하늘마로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검색하셔도 되고 뭐 열매마 이렇게 검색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기존 마하고는 어떻게 다르냐? 장갑 벗고, 이거 저의 절친 행복한 농부 우리 민 사장이 저한테 준 겁니다. 이것도 주고 이것도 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1m 간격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심었습니다. 삽 하나가 한 기장에 1m거든요. 그래서 1m 간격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심었습니다. 그 마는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통째로 심으셔도 되고요. 감자처럼. 얘를 감자처럼 또 절편을 나눠서 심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통 이렇게 하면 두 개 정도는 충분히 심을 수 있죠. 싹이 여기도 있고 눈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일반 우리 땅에서 캐는 그런 마, 둥근 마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얘들은 이제 포트에다가 넣어서 키운 다음에 그 싹을 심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다음에 한번 일반 마하고 일반 하늘마하고 어떻게 더 차이가 있는지 또 설명을 해 드리긴 하겠지만, 이 하늘마, 열매마라고 하는 것은 이 넝쿨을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키만하게 이 하우스를 오늘 아침에 이렇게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얘에다가 위에는 그물을 얹고 할 건데, 지금 여기에 제 어머니가 뭐 시금치, 상추 뭐 이런 거, 대파, 작년 대파 이런 것들을 여기다 놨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여기다가 그물 치면 그늘이 지기 때문에 또 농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은 그물 안 치고 얘가 이제 한 이 정도 올라왔다 싶으면 그때 이제 그물 쳐가지고 이제 완전히 덮은 다음에 이쪽에는 둥근 마를 심고, 그러니까 하늘마, 열매마를 심고, 이쪽에는 수세미 오이, 수세미 한 두 개나 세 개 심고, 그 다음에는 미니 단호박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렇게 넝쿨을 터널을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팁 중에 하나는, 요거는 4월 초순, 지금 4월 중순 요때 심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남부지방은 3월 말부터 4월 한 15일까지, 이 중부지방은 4월 15일부터 4월 말 요 정도 시기에 열매마를 심으시면 좋습니다. 심으셔서 나중에는 따서 이제 드시면 되겠죠. 그 드시는 방법은 마 드시듯 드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심고 제 어머니가 여기다가 일일이 또 물도 주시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발화가 잘 되니까, 예, 여러분들도 한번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 또 농막 갖고 계신 분들 농막 앞에다가 이렇게 실형 한번 만들어서 미니하우스로 한번 만드는 다음에 옆에다가 요런 철, 이거 보통 반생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건설 현장에서 콘크리트 칠 때 바닥에다 치는 건데, 저희도 이런 거 갖고 있어서 여기다가 만들고, 못 쓰는 폐하우스 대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양쪽을 터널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만들어 놓으면 열면 따 먹고 또 가끔 요리에도 써먹고 하는 것이 시골 사는 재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실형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이쪽에는 마를, 하늘마라는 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하늘마를 올려놨고요. 요쪽에는 수세미, 단호박, 저 뒤로 단호박 보이시죠? 이제 4월 18일 날 심은 수세미 오이와 하늘마, 4개월간의 여정이지만 이제 이렇게 합치기를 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제 영상을 공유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얘가 이제 수세미죠. 수세미 오이인데, 수세미 오이는 아시는 것처럼 항염작용, 그 다음에 기침, 제가 조금씩 기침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세미가 이렇게 좋다 그래서 수세미를 심어서 그 수세미를 몇 개 땄어요. 저희는 10개 정도 땄어요. 지금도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수세미가 열려 있죠. 얘가 이제 이렇게 고리 지기 전에 또는 고리 이렇게 막 졌을 때 따서 절편을 만들어서 우리 건조기에다가 이제 말려요. 어떻게 하냐면 이거 안 따져. 이렇게 된 거를 이제 쓸어 가지고 이제 고추 건조기 할 때 같이 말립니다. 뭐 이것만이 아니라 여기도 있고 뭐 쭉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좋으네. 지금도 따야겠네. 일단은 여러분들하고 영상 함께 나눈 다음에 이거 이제 또 추가로 따서 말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얘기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앞에 바깥에서 보신 것처럼 수세미 오이하고 제가 마를 하늘마라고 하는 거를 같이 심었거든요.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열매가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세요. 요거가 지금 하늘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들은 통상 땅에서 캐서 먹잖아요. 근데 얘는 열린다는 거예요, 위로. 그래서 제 절친 행복한 농부 민 사장이 준 거를 이제 심었는데, 간격은 제가 약 한 90cm, 그러니까 1m는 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형 얹어서 했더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었어요. 여기 보시면 잘 보이시죠? 얘들이 이제 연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얘를 이제 따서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개선을 이걸 심어 보니까, 섞어 심어 보니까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도 있었어요. 이 수세미 오이가요, 하늘마보다 새가 더 강해요. 그래서 수세미 오이가 여기까지 막 덮어버려요. 그래서 내년에 이 자리에다가 또 심을 건데, 심을 때는 수세미 오이는 수세미 오이끼리, 하늘마는 하늘마끼리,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열려있는 단호박처럼 단호박은 단호박끼리 이렇게 심는 것이 좋겠다 싶습니다. 지금 단호박도 벌써 이제 잘라서 먹을 때가 됐어요. 여기 밑에 보면 다 익었죠. 다 익어서 잘라서 저장고에 두든지, 뭐 요리할 때 같이 먹든지, 아니면 강화는 또 꽃게가 유명하잖아요. 그 꽃게 요리할 때 또 넣어서 먹든지, 또 어머니가 단호박 좋아하시니까 단호박 같이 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4월 18일 날 하늘마를 심었습니다. 땅마는 이제 산밭에다 심었고, 반씩 나눠서 이제 심는다고 저는 이제 수세미, 한쪽엔 수세미, 한쪽에는 하늘마를 심었는데, 하늘마가 수세미에게 지더라, 수세미 오이한테 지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하게 되면, 하늘마를 심으시게 되면 하늘마는 하늘마끼리 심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따먹는 영상까지 보여드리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이게 4월 18일 날 해서 지금 골프공만한 정도의 크기로 자란 거니까 얘가 거의 갈색으로 될 때까지 한 10월 정도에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 이때까지 기다리면 너무 장시간 걸리는 것 같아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광복절을 짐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귀농귀촌의 맛, 귀농귀촌에서 내가 한번 심어보는 그 맛, 수세미 오이도 하늘마도, 단호박도, 그 시렁 밑에는 이거랑 비슷한 보라색 가지도, 이렇게 먹거리를 만들어가는 재미, 강화농장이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화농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